MC의 이름을 걸고 시작된 그들의 도전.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다.
과연 최후의 승자는?
도전 종료.
자, 만원의 행복의 MC답게 예, 일주일을 아주 똑바로 잘 살아온 우리 두 분 모시겠습니다. 송은이, 김인석 씨.
끝났다.
예.
아자.
그래요.
예, 아유, 이번 도전은 말이죠. 그 어려운 이웃을 돕는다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어요.
네.
두 분 좀 잘 버티셨어요?
아, 사실은 그것 때문에 좀 그나마 힘을 내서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인석 씨는 어때요?
아, 저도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상대가 송은이 선배였기 때문에
네.
네.
너무나도 힘든 일주일이었습니다, 정말.
그래요. 네, 과연 어떤 분이 이겼을지 상당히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궁금합니다, 결과.
네. 자, 그럼 지금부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인석 씨. 예.
와, 진짜 아껴 쓰셨어요. 휴대전화 사용요금 빵원! 빵원을 포함해서 총 생활비 3,150원!
예.
오! 3,150원 썼습니다.
3,150원.
자, 그러면 이제 송은이 씨 과연 얼마가 남았는지 보면은 오늘 우승자 알 수 있을 겁니다. 예.
떨린다.
자, 송은이 씨는 과연 얼마를 썼는지 발표해드리겠습니다. 휴대전화 사용요금 30원을 포함.
좋아! 과연 최후의 승자는?
따라오지, 따라오지, 따라오지.
부담보이 천명, 그의 부담스러운 도전이 시작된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그에 맞설 여자 도전자는?
누구야? 누구야?
귀여운 복고 댄스걸 배슬기. 그녀만의 슬기로운 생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직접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휴대전화 사용요금 30원을 포함.
좋아! 좋아!
40원. 3,140원 대 3,150원. 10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와!
어지러워.
좋은 일은 남 모르게 빨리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자, 우리가 또 우리 은희 씨와 함께 좋은 일 하러 빨리 떠나도록 하죠.
네. 네.
예.